조철휘 579 코너 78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럽의 주요 선진국가 중에 독일, 영국에 이어서 지금 프랑스 편 계속 진행합니다. 자, 유럽의 선진국 중에 G7 7개국에 포함된 국가 중에 하나 프랑스입니다. <clears throat> 프랑스도 지금 올 들어서 지금 경기 상황이 계속 상반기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지금 상황이 좀 안 좋은 내용이 지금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하반기 내년까지 이 상황은 계속 이어진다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프랑스 하면 여러분들 뭐 패션이라든가 항상 앞서가는 유럽의 선진국으로 지금 기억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에 관한 내용, 경제지표, 물가 수준, 지금 뭐 집값도 프랑스는 전세가 거의 없고 집을 구매하고 월세가 있다고 하고요. 또 지금 저도 글로벌에 다양한 지인들이 있어서 최근 데이터 포함해서 내용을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프랑스의 상황. 프랑스는 어떤 국가일까요? 한번 프랑스의 기본 데이터하고요. 또 물가 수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랑스는 유럽 대륙의 서부 지중해와 대서양 사이에 위치하고요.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나라입니다. 자, 987년 프랑크 왕국이 멸망하고 카페 왕조 창시로 최초의 국가로 형성되었고요. 절대 왕정과 제정, 공화정을 반복하다가 1871년 공화정부 수립 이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수도는 프랑스 수도, 여기 지도 썸네일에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프랑스는 한 5개 국가 국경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스페인, <clears throat> 오른쪽 위에는 벨기에, 독일, 스위스, 이탈리아하고 지금 국경 지역을 갖고 있고요. 지금 프랑스 수도 파리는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면적은 54만 킬로 해외로요. 우리나라 면적의 한 5.5배 정도, 세계 48입니다. 자, 인구는 6,558만 명, 독일, 영국에 이어서 지금 세 번째로 인구가 많고요. GDP는 43,518달러, 환율은 1유로, 현재 시세 1,350원입니다. 자, 해외여행할 때 비자는 6개월 중에 90일 내에 무비자 체류가 가능한 것이 프랑스의 현상입니다. 작년에 선방에서 2020년 힘든 코로나에서 2021년 회복 국면에 들어서다가 올해 프랑스 지금 다시 힘들어지는 상황이라 경제 지금 침체 상황에 와 있습니다. 자, 우선 물가 수준부터 보겠습니다. 최근에 데이터 포함한 내용인데요. 프랑스는 집에 대해서 전세가 없습니다. 거의 집을 아예 구매를 하든가 구입을 하든가 아니면 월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집값은 프랑스도 항상 뭐 전 세계 도심은 집값이 기준치 이상으로 좀 비싸죠. 하지만 일반 주택, 우리처럼 아파트보다도 일반 주택 쪽 같은 경우는 5억 원 이상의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 두 개가 있는 30평 정도 규모, 도심 지역이 아닌 이쪽에는 겨우 1000유로 한 135만 원의 집값이 지불하고요. 이자율은 연 2% 은행 대출로 집을 살 때는 구매한다고 합니다. 자, 인건비가 들어가면은 물론 당연히 유럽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가서 레스토랑이나 가서 먹으면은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인건비가 들어가면은 가격이 상승하고요. 자, 미용실의 커트 가격. 뭐 우리나라 미용실 뭐 지금 압구정이나 청담동은 예외적으로 비싸지만은 커트 <clears throat> 2만 원 전후, 압구정하고 청담 가면 3에서 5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프랑스는 미용실 커트 30에서 40유로니까 한 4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최저 시급은 10유로 13,500원 이상이고요. 또 버스, 지하철 탑승한 시점부터 2유로 한 2,700원 정도 되네요. 2유로 이상이 지금 발생합니다. 자, 연령대에 따라서 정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프랑스도 정년이 한 58세이고 직장생활 한 30년 정도 이상 일하면은 물론 연금을 계속 지금 지불하기 때문에 퇴직하면은 퇴직연금 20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물어보는데 물가, 유럽에서 가장 물가가 비싼 것이 스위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여행해보다 보면 스위스는 가볍게 물가도 비싸고 호텔 스테이도 비싸고 그래서 스위스의 어떤 기차라든가 철도 여행할 때 가격이 비싼 것이 스위스고요. 그 다음에 영국과 프랑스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프랑스 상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랑스 경제가 상반기 프랑스 국립통계경제연구소가 발표한 내용 보면은 성장률을 갖다 2.3% 지금 현재는 낮춰 잡아 있습니다. 아마 하반기 3분기, 4분기 상황에 따라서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치를 내놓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유럽의 모든 국가들이 비슷하지만은 전 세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위기 이후에 2020년 2월 24일 지금 지속 가능 계속 이 상황에서 어떤 돌파구 결론이 보이지 않는다는 상황이고요. 또 유럽과 미국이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 계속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상황에서 불확실성 요인이 계속 진행 중이어서 이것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 물가라든가 경제 지표에 영향을 줄지는 계속 지금 낙관론이 아닌 좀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너지와 상품 가격, 식품 가격이죠. 계속 상승 흐름이 지속돼 갖고요. 하반기 2022년 지금 9, 8월 진행 중이지만은 3분기, 4분기 더 힘들어지고 이것은 내년 2023년까지 계속 경제라든가 경기 상황은 계속 침체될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2022년 1분기 사실 프랑스도 2020년에 지금 마이너스 성장에서 2021년 어느 정도 플러스 성장으로 전환시켰는데요. 올해 2022년 1분기에는 지금 새로운 전염병 코로나19의 다양한 질병 예방에 대해서 이제 통제 조치가 가능해서 좀 좋아지고 있나 보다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위기로 인해서 2021년 프랑스 경제 반등이 22년 1분기부터 지금 멈춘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2022년 2분기 들어와서도 <clears throat> 러시아 사태가 지금 장기화돼서 유럽은 지금 가스를 갖다가 지금 송유관을 통해서 지금 거의 많이 직접 받아서 안정적인 가스라든가 에너지 수급을 조정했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제 경제적인 여파로 공급난과 생산비 증가로 회복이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자, 유럽의 선진국 중에서 프랑스는 또 관광객이 많이 오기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프랑스도 어떤 패션이라든가 지금 지난 시간 독일에 이어서 프랑스도 다양한 산업군에 대해서 지금 비즈니스를 창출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관광 플러스 관련된 비즈니스가 지금 성장이 지금 둔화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유로존의 다른 주요 국가하고 비슷한 상황인데요. 단기적인 공급난이 지금 좀 주춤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상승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최악의 디플레이션까지 가면은 이제 장기 국면, 침체 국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지만은 어느 정도 최고점에서 지금 하향 곡선 지금 내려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무역 적자 악화는 선진국의 또 수출과 또 수입, 관광 외 수지 이에 관련된 국가들은 같이 직면한 심각한 상태입니다. 자, 프랑스 세관이 7월달 22년 7월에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이미 4월달에 127억 유로 적자, 2022년 5월 대무역 적자가 또 130억 유로 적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12개월 누적 적자만 해도 1139억 유로라고 합니다. 당연히 주요한 원인은 에너지 가격, 수입하는 에너지, 원자재, 곡물 이 가격의 상승이라는 것이 가장 큰 요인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자, 우리나라도 참고로 지금 2022년 연평균 소비자 물가지수 최신 데이터 보니까 5.1%로 지금 현재 잡고 있는데요. 지금 월별 소비자 물가지수 CPI를 보니까 프랑스도 2022년 5월에 5.2%, 1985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22년 6월은 5.8%. 아마 이것이 이제 가을 겨울에 되면은 더 조금 올라가서 6.5에서 7% 정도 예상되고요. 이 상태로 가면 연중 소비자 물가지수도 사상 최고치가 지금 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경제 성장률이 중요한 또 바로메타가 되고 있는데요. 2022년 2.3%를 현상에서는 지금 예상하고 있지만은 3분기, 4분기 실적에 따라서 또 달라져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2023년에는 1.3%까지 감소할 것이고 2024년 계속 이 상황이 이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회복하는 데 시간이 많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미국발의 연준의 금융 어떤 금리 인상이 0.5에다가 0.75, 0.75를 계속 올린 상황이 전 유럽의 중앙은행에도 여파를 줬지만요. 이 상황이 지금 미국의 상황을 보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지금 9%대에서 8.5%대로 지난 7월 소비자 물가가 지금 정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상 예상하면 좀 떨어질 것 같기 때문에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상도 계속 지속적으로 자이언트 스텝 0.75가 아닌 빅 스텝 정도 0.5라든가 아니면은 0.25로 지금 내려갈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579 코너, 지난 시간에 독일, 영국에 이어서 선진국 프랑스 경제 침체하는 상황 한번 좀 최신 데이터로 한번 정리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면서 여러분들 시청과 청취 감사드리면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쿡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